항공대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S 관제탑 진행의 김민주입니다. 교내외 소식을 들려드리는 ABS 관제탑. 오늘 다뤄볼 내용은 2024년 ICT 창업 메이커톤, 2024 교양교과 제안전, 샌포드 비행훈련원 개원 소식입니다. 그럼 ABS 관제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2024학년도 ICT 창업 메이커톤을 개최합니다. ICT 창업 메이커톤은 학생 창업 활성화를 위한 창업 관심 유발 및 창업 아이템 발굴과 ICT 비전공자에게 창업 아이디어부터 제품화 과정을 포함한 일련의 창업 과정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주제는 사회적 문제 개선 및 해결을 위한 스마트 ICT device 개발로 5월 7일 화요일 15시까지 3명에서 5명으로 팀을 이루어 대학 일자리 센터 혹은 역량관리 시스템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창업 메이커톤에는 전문가 멘토링, 3D 프린터, 레이저 커팅기 가공 서비스 등이 지원되므로 많은 학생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역량관리 시스템 혹은 대학 일자리 센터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2024학년도 교양교과 제안전 안내입니다. 교양교과 제안전은 기존 교내 교양 과목의 다양성 부족, 교양 기초교육의 목표 달성 및 대학 핵심 역량 제고를 위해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 교양교과 제안전으로 시행되고 있는 교양 수업에는 색채학개론 등이 있습니다. 추진 일정은 5월 13일부터 5월 24일까지 응모 접수를 받으며 6월 중순에 최종 결과가 발표됩니다. 최우수 1명과 우수 2명, 입상 5명을 시상하며 그 외 응모자 전원에게는 마일리지 2시간이 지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본교 홈페이지 행사 공지탭 혹은 기초교양교육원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항공대학교가 미국 플로리다 샌포드 비행훈련원을 개원했습니다. 한국항공대는 L3 해리스 비행훈련원과의 계약을 통해 향후 한진그룹 내의 조종인력 수요 증가에 대비해 사업용 조종사 및 1000시간 이상의 비행 경력을 갖춘 조종사 훈련 과정을 운영합니다. 또한 국내 항공업계와의 맞춤형 교육과정을 개발하여 양질의 조종사를 민간에 안정적으로 공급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올해 하반기부터 샌포드 비행훈련원에서 운영할 KPP 과정의 입가생을 모집 선발합니다. KPP 과정은 재학생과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국내 항공사 조종인력 양성 과정으로 자세한 정보는 추후 비행교육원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여러분은 가족에게 어떻게 마음을 표현하고 계신가요? 평소에는 소중함을 잊고 살아 고마운 마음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집이 멀어 기숙사에 살거나 혼자서 살고 계신 분들은 가족에게 더 표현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내일이 어버이날이니 이 기회에 사랑한다는 말 꼭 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ABS 관제탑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ABS 관제탑, 제작 및 진행의 김민주, 기술의 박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